안녕하십니까. 리얼방송 리얼TV 원테이크로 쭉 진행하는 중고차 국민채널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올뉴 쏘렌토 디젤 2.2 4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주행 거리는 약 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차량 경정비는 다 완료가 돼 있고요. 엔진, 미션, 신차 AS 잔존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풀 옵션 차량이고요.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2017년 형식으로 나왔고요. 2016년 11월 달에 최초로 등록을 했습니다. 사용 연료는 디젤 경유 차량이고요. 사용 이력을 보시게 되면 주행 거리 및 계기판 상태의 양호, 주행 거리는 적음, 현재 주행 거리 72,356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튜닝 이력 없고 특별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은 있어요. 렌트 이력 있고요. 리콜 대상 해당 사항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을 보시게 되면 사고 이력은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양호하고요. 작동 불량이나 미세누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 키는 이렇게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앞 타이어를 보시게 되면 90% 이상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크롬 휠이에요. 그리고 운전석 뒷바퀴 쪽 타이어를 보시게 되면 거의 90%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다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없습니다. 복원을 다 해놨기 때문에 스크래치는 없어요. 그 다음 조수석 뒷 타이어 거의 90% 가까이 남아 있고요. 크롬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앞 타이어입니다. 앞 타이어 90% 이상 가까이 남아 있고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깨끗하고 그 다음에 색상은 흰색 차량이에요. 진주 펄이 들어가 있는 진주 펄이죠. Snow White Pearl. 그 다음에 실내를 보시게 되면 실내 앞좌석 영상이에요. 실내 앞좌석 영상이고 흰색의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문짝 보시게 되면 문짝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쿠션 다 살아있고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쿠션 다 살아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이렇게 <clears throat> 안쪽에 타게 되면 타시게 되면 여기에 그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쪽에 보시게 되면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 차선 이탈, 그 다음 미끄럼 방지, 후측방 경고, 그 다음에 220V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스타트 퍼포먼스 시스템 점검 중이고요. 네, 연료가 부족합니다. 경고등은 떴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다 소거가 됐고요. 차량 상태 이상 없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이 잘 되는지 연료가 없다고 뜨는데 일단은 아니오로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이 연결됐다라는 거는 저희 그 폰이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네, 후방 카메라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옆쪽에 around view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밑에 보시게 되면 그 주차 감지 센서, 그 다음 around view, 그 다음에 auto and stop, 그 다음에 4륜 락 걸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auto hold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다 들어가 있죠. 이쪽에 보시게 되면 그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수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위쪽에 보시게 되면 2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시동을 좀 끄고 설명을 드릴게요.
선루프가 열렸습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게 그 내비 및 각종 오디오 시스템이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뒷좌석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쪽에 운전석 뒷좌석 문짝이고요. 문짝 상태 굉장히 좋죠. 스크래치 하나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네, 굉장히 깨끗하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동 스위치, 요거는 햇빛 가리개, 이것도 추가 옵션 사항인 거 알고 계시죠? 네, 햇빛 가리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뒷좌석 그 실내 영상이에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깔려 있어서 굉장히 쾌적한 상태를 유지를 시켜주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 트렁크, 파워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돼 있어서, 예, 이렇게 파워 전동 트렁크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파워 전동 트렁크 스위치가 여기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실내 내부 공간입니다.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이쪽에 여기 보시게 되면 스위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켜놓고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순정 그 시트, 그 매트죠, 매트. 순정 매트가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luggage screen이라 그래서 이거는 그 이렇게 가림막이죠. 이렇게 가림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빼서 접으시면은 다시 이렇게, 예, 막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밑에 보시면 네, 이렇게 각종 그 공구가 들어가 있고요. 응급킷이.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게 되면 먼지털이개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잠시만요. 아휴, 이게 딱 맞게 그 공구통이 되어 있네요. 딱 맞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매트를 치우게 되면 이쪽에 네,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5인승이에요. 7인승 아닙니다. 5인승 차량이고요. 뒷좌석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고요. 파워 전동 트렁크를 다시 닫게 되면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조수석 뒷 문짝입니다. 동승석이죠. 조수석 뒷문짝. 뒷문짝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뭐 장기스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 이쪽도 마찬가지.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여기 잔주름은 약간 있는데 가죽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쿠션 다 살아 있고요. 가죽 질감입니다. 그리고 여기 뒷좌석 armrest를 꺼내게 되면 이렇게 그 컵 홀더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네, 다른 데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면 뭐 전혀 그런 뭐 스크래치나 이런 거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하죠. 네, 조수석 뒷좌석에서 본 실내 영상이에요. 바라보는 영상이고요. 그 다음 조수석 앞문짝입니다. 조수석 앞문짝. 네, 굉장히 깨끗하죠. 차량 상태 너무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에서 바라본 실내 영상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좌석에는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브라운 시트에 버킷 시트, 여기에 이제 버킷이라고 그래서 허리 이런 부분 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코너나 이렇게 돌아가실 때 굉장히 안정감 있게 코너를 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가죽 상태 굉장히 좋죠. 쿠션감 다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서 바라본 앞좌석 실내 영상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거는 에어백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동 시트고요. 이쪽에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자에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예, 에어백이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커튼 에어백, 뭐 그 사이드 에어백, 뭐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각종 라이트 작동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시동을 걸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라이트를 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상 깜빡이도 제가 켜야 되는데 비상 깜빡이를 켜고요. 네. 자, 오늘 보시는 차량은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올뉴 쏘렌토 2.2 디젤 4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5인승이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앞쪽에 라이트 전구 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쪽 사이드 리피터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가장 인기 좋은 진주 펄 색상이에요. 뒤에 뒷 모양이고요. 뒤에 라이트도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번호판 등 잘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올뉴 쏘렌토야 뭐 모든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인기가 좋은 차량이죠. 요즘에는 산타페보다는 쏘렌토 차량을 굉장히 많이 보시기 때문에 네, 이쪽도 사이드 리피터 작동 잘 되고요. 앞쪽 라이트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차량은 흰색 snow white pearl, 흰색 진주색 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완전 무사고 차량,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중고차 국민채널 국민모터스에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얼마? 2430만원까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30만원까지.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가 맞고요. 정말 마음에 드신다라 그러면 영상을 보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